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은데? 병원 갔다가 받은 와, 이거 사탕, 왕사탕 있는데? 오늘은 멕시칸. 오늘은 임당검사를 하러 가요. 저번에 병원 갔다가 받은 이거를 다 비웠는데 생각보다 나는 맛이 괜찮던데? 이걸 먹고 1시간 이내에 피를 뽑아야 되고, 그리고 이거 마신 뒤에는 아무것도 마시거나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산부인과까지 거리가 30분 정도 걸려서 차에서 마셨어요. 겨울이야. 여름에 왔는데. 이거는 가방에 넣고. 65에서 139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저는 103으로 여유 있게 통과를 했습니다. 한 번에. 미국에는 산모수첩이 따로 없어서 다이어리를 사서 태교 일기를 쓰고 있어요. 벌써 8개월이라니. 벌써 5시야. 마피아? 마피아? <laughs> 뭐하고 있었어? 귀요미? 뭐하고 있었어? 좋아하는 치킨이라고? 짠.
여긴나.
오빠 목소리가 저음이라 가지고
여긴나. 여긴나.
왜 점점 더 밑에서 놀겠지?
여긴나. 여긴나.
입체 초음파를 보러 가고 있어요. 달달한 거 먹으면 아기가 좀 더 잘 보여준다고 하길래 이거 조금 먹고 기대하며 가고 있어요. 외투 안 입고 왔어?
응. 더운데?
어? 어, 나 그거 해야 돼. 소변 검사. 얼굴을 보여줘. 저기는 사람들 되게 어지러워할 것 같아, 그치? 우리 계속 같이 돌고 있어. 뭐라고?
내 얼굴이 좀 있는 것 같아.
대박. 대박이다. 진짜.
이거 세팅을 하는 게 아니야.
이건 차돌 된장국?
응? 차돌 된장 국수.
이건 무슨 소스야? 소스까지.
된장 소스랑 간장 소스.
대박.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바나나 맛 우유 먹고 가요. 오늘 보여주길.
왔다. 임신 중기 때부터 출산용품 리스트를 작성을 했어요. 뭘 사야 할지 미리 정리를 해놔서 바로 세일 상품 있을 때 똑같은 제품을 싼 가격으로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서 살지 미국에서 살지도 기재를 해놓으니까 좀 편하더라고요. 엄마가 오시기로 하셔서 가재손수건이 미국에 없기 때문에 엄마랑 같이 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산 것들을 한번 펼쳐놔 봤어요. 이렇게 세 개는 여기 적힌 가격에서 또 할인을 받았는데 이 가격에서 또 할인을 받아가지고 진짜 싸게 구입한 거예요. 이것들은 다 그 BBB 갔는데 점포 정리를 하더라고요. 그런 매장이 있어서 여기 그림들을 신랑이랑 샀어요. 이 호랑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호랑이랑 인연이 깊은 아기라 보자마자 바로 이 그림을 샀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블랙프라이데이 때 다 세일해서 전체적으로 산 건데 스윙도 좀 접이식? 편한 먼치킨으로 일단 샀고 욕조도 먼치킨으로 샀고 장난감이나 아니면 쪽쪽이 같은 거 세척하는 건 이걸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랑 먼치킨 욕조할 때 쓰는 건데 이게 온도가 뜨거워지면 이렇게 핫이라고 표시가 된다고 해요. 국민이모빌 미국에 원래 있으니까 손쉽게 샀는데 그리고 애기 크랩을 쓸 건데 그 매트리스는 뭐 뉴톤도 있고 다른 브랜드도 있었는데 매트리스는 좀 좋은 거 샀어요. 그래서 커버 포함해서 한 300불? 잘 산 것 같아요. 침대 같은 경우는 이케아에서 이미 사놔서 지금 지하에 해놨고 카시트랑 베시넷, 유모차 3개에서 세일을 하는 날이 있어서 어파 비스타로 샀답니다.
오늘 택배 온 것들은 그 스와들디자인, 한국에서도 많이 직구로 구매를 하더라고요. 저는 봄, 가을 환절기에 쓸 수 있는 이불 겸 담요 이거 3개 샀고, 이거는 muslin blanket은 좀 다른 것보다 두껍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두껍지 않은데? 만져보니까. 이거는 저희 속싸개로도 쓰고, 이거는 한국에서도 많이 구매를 하더라고요. 이거는 stroller blanket, 카시트나 아니면 유모차에 덮는 blanket. 너무 귀여운 아기 옷, swaddle 같은. 그리고 이거는 아기 bodysuit. 아직 애기 옷도 택배 배송 오고 있긴 한데 배냇저고리도 선물 받고 일단은 좀 크게 크게 최소한으로 주문을 했어요. 외국 애기들이 한국 애기보다 좀 작게 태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옷도 작고 또 애기마다 다르겠죠? 애기 양말 너무 귀여워. 요새는 애기 옷 같은 거 보면 너무 작아가지고 귀여워 미칠 것 같아. 아, 젖병 그 소독기? 그 블랙프라이데이 때 어드밴스를 진짜 싸게 산 것 같아요. 100불 정도에 산 것 같아요. 그 연말이라고, 크리스마스랑 연말이라고 그때 또 폭탄 세일을 해서 그것도 110불에 9개 이렇게 산 것 같아요. 필수적인 것들만 사고 있어서 좀 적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의외로.